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하루 내내 바람이 산들산들 불길래 풀 뽑기 했습니다. 땅이 촉촉하게 젖어 있을 때 풀이 잘 뽑힌다고 했잖아요. 그죠? 얘 좀 보세요. 잎새가 되게 큰데 옥자마이지 않을까 했는데 비비추 종류이겠죠? 저 이런 것도 모르고 막 키워요. <laughs> 자, 운용 국화도 피고 있습니다. 운용 국화가 맞죠? 예, 하얀 거. 되게 많아요, 저희 집에. 여기 매포기가 여기 와 있네요. 별감목도 지금 여름꽃으로 정말 예뻐요. 이 아이들은 꼭 데드헤딩을 시켜주세요. 꽃이 지는 아이들은 꼭꼭 잘라주세요. 그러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답니다. 저 아이는 저거 뭐였을까? 비부츠도 아니고 아휴, 이거 치매 아니겠죠? <laughs> 저렇게 쉬운 아이를 또 맨날 잊어버려. 왜 갑자기 갑자기 생각 안 나는 거는 정말 이게 심각한 걸까요? 여기 부분이 저희 집에서 창에서 이렇게 바라보면 참 요즘에 이뻐서 제가 아, 여기 좀 찍어 올려야 되겠다 하고 여기를 지금 비춰드리고 있어요. 바람이 이게 비바람일까요? 또 비가 온다고 했나요? 땅이 촉촉이 젖어 있어 가지고 지금 풀도 무성하게 올라오지만 풀 뽑기도 좋습니다. 네, 요즘에 한창 얘네들이 문비미 피고 있어요. 너무 예쁘죠? 저는 마음이 조금 심란할 때면 일을 많이 해요. 일을 하다 보면은 마음의 치유가 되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밖에는 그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는 것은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리아트리스 같은 경우에도 얘네들이 이렇게 넘어지면 꼬부랑 꼬부랑 이렇게 피어요. 이쁜 아이인데 얘가 꼿꼿하게 저렇게 꼿꼿하게 나온 상태로 그냥 피기만 하면 좋은데 얘들이 꼭 꼬부라지더라고요. <laughs> 좁쌀풀꽃.
좁쌀풀꽃도 보여드릴까요? 이쁘죠? 노란색이 좁쌀풀꽃이에요. 얘들도 엄청 번식을 해요. 뿌리로 이렇게 번식을 하기 때문에 어떤 공간에 가두어서 심으면 더 좋고요. 저희 집 정원 같은 경우는 얘들이 그냥 막 뻗쳐도 그냥 놔둬요. 여기저기. 그리고 뭐 정 여기가 아니다 싶으면 그냥 뽑아내면 되니까. 아유, 삼색조팝도 엄청 피고 지고 하면서 있네요. 진아이들이 많아요. 그죠? 아유, 얘 좀 보세요. 얘 좀 보세요. 아우, 이렇게 신나가지고 한 바퀴 팍 도는 거 보세요. 애들이 이래요. 아유, 그리고 또 뛰어놀다가 또 물 먹고. 제가 이름이 뭐라고 했나요? 주홍색. 주홍색. 여기 주홍색 꽃핀 거. 아우, 원추리를 왜 맨날 잊어버릴까요? 그죠? 아유, 이 녀석 물 먹는 거 좀 보세요. 바람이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. 아침부터 저녁까지 내내 풀 뽑고 씻고 이제는 일 안 하려고 했는데 또 이렇게 정원에 나와 보니까 풀도 막 보이고 그러네요. 지금 이제 저희 집 원추리도 엄청 많은데요. 얘들이 번식을 너무 많이 해요. 저 주황색 꽃, 나리꽃 같죠? 얘들은 한 송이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면서 엄청 그 여름 정원을 아름답게 해준답니다. 지금 얘가 저기 오색 남천이죠? 이 남천이 작년에 심었었던 아이들은 이렇게 많이 커가지고 한들 그리고 있죠. 얘들은 겨울 정원에도 너무너무 빨갛게 예쁘게 겨울 정원을 채워주고 있죠. 참 예쁜 아이들이에요. 해밀아, 이리 와. 이리 와. 어디가? 해밀. 바람결 느껴지나요, 여러분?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항상 정원을 거닐 때 저랑 함께 걷는다는 마음으로 걸어보세요. 그래서 제가 그런 분위기로 맨날 찍고 있거든요. 저 자작나무도 가슴속 폐부까지 꽉. 제가 오늘 조금 고심을 했어요. 왜냐고요? 90이 다 되신 엄마께서 어이구, 그냥 그러니까 그나마 그냥 요양병원에서 건강하게 잘 계시면 좋으련만 그 또 다리 쪽에서 문제가 생겨서 많은 고통을 겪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아, 정말 연세 있으시면서 그 고통을 다 감내하기란 얼마나 힘드실까 하는 그런 마음에 또 제가 또 뭐 딱히 해드릴 수 있는 것도 없고 진짜 면회도 마음대로 안 되고, 그렇다고 해서 제가 또 막 또 바깥 일을 보고 엄마를 간병할 수 있는 한 형편도 아니고, 그래서 정말 마음이 그냥 그냥 편치가 않네요. 아, 그래서 꽃 보고 그러면서 일을 죽게 살기로 했어요. 인동, 하얀 인동. 이게 원래 노란색도 나중엔 되는 건데 처음에 필 때는 이렇게 하얗게 곱게 피어요. 이쁘죠? 개목에 이렇게 앉혀두었는데 이쁘네요. 아, 오죽도 그냥 저렇게 자라가지고 바람에 한들한들 한들 그리고 모자를 써시면 더 예쁘신데. 얘네들이 정말 힘들었죠. 가뭄이라. 근데 이틀 동안 비가 오준 덕분에 땅이 깊이까지 촉촉하게 젖었더라고요. 떼죽나무 열매 좀 보여드릴까요? 떼죽나무 열매예요. 예쁘죠? 얘들이 <coughs> 죄송합니다. 목이 간질간질해져가지고 갑자기. 얘들이 그래서 떼죽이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물고기한테 풀어놓으면 물고기들이 다 죽는데요. 무서운 독성을 가지고 있다고 해야 되나? 네, 그렇습니다. 아유, 앵두도 지금 빨갛게 익어가고 있네. 산앵두. 참 더디 익어요. 이 산앵두는. 일반 먹는 앵두는 금방금방 익어가지고 그냥 익어가지고는 빨리 따먹어야 되는데, 아이고, 저기 좀 뭐 여기저기 백합도 막 피어서, 제가 저 구근을 일부러 저렇게 심은 것도 아닌데 제가 이렇게 삽으로 파서 이리저리 옮기느라고 그렇게 막 여기저기서 나와요. 제 연잎앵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노랗게 됐죠. 노랗게 잎이 하도 가물어 가지고 저렇게 됐어요. 근데 쟤네들도 아무데나 심으면 안 돼요. 화분에 가두어서 심으니까 이쁘더라고요. 꽃도 하나씩, 꽃도 저거 꽃 같아. 바람꽃? 바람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예쁘더라고요. 아, 선선한 바람이 불고 있네요. 요거는 이제 여기 쫙 심은 남천은 소스락 남천이에요. 그래서 이 오색 남천보다는 소스락 남천이 색감이 더 강한 것 같더라고요. 예? 아, 이거 정말 이거 치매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. 얘 이름이 뭐라? 언추리, 언추리. 아, 미안하다. 아, 왜 그럴까? <laughs> 이렇게 큰 대무차초 꽃도 지금 많이 올랐죠. 얘네들도 부지런하면 삽목만 한다 하면은 엄청 정원을 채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정말 그 뭐라 그럴까, 풀꽃들, <laughs> 야생화 보이는 대로 사다가 심었어요. 근데 그 자잘한 야생화는 다 묻히고, 여기 공사하느라고, 이 라인 공사하느라고 묻히고 없어지고 그랬네요. 예. 자, 지금 가장 지금 정원에서 핫하게 얘네들이 뽐내고 있는 아이들은 저 아나벨 수국이겠죠? 지금 꽃이 워낙에 큰데다가 이쁘고, 또 그리고 백합, 백합, 백합 이쁘죠? 안 이쁜 게 어디 있을까요? 이게 저기 공자땅품 같은 경우에도 얘는 옮기고 옮기고 해가지고 상태가 모양새가 안 좋지만 정원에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자엽 잎새들이 화려하니 이쁘더라고요. 또 한번 걸어봐요. 근데 제 몸에다가 옷에다가 킬라를 뿌리고 나와요. 그 모기가 제일 안 달라붙더라고요. 그래서 얘네들은 키가 작아서 넘어지지 않고 있네. 백합 좀 보세요. 백합 향기가 덜해요. 어떨 때는 엄청 많이 나는데.
하루 내내 자그마한 풀들을 막 뽑았더니 손가락이 좀 아프네. 이거 등나무 가지를 잘 정리를 해가지고 하는데도 어느새 뻗쳐가지고 여러 개까지 뻗쳐요. 그 등나무 꽃 씨앗이 정말 이거 뭐라 그래요? 이거 무슨 그 콩 큰 거 있는데 작두콩처럼 씨앗이 이렇게 매달려 있네요. 그래도 이뻐서 예술이지 않습니까? <laughs> 어쩜 저렇게 생겨요? 제가 이거 저 무슨 꽃이야? 이거 설국. 이 나무도 조그만 걸 사다 심었는데 많이 컸네. 여기는 아나벨이 자잘하게 피어서 넘어질 지지대까지 있어가지고 넘어지진 않을 것 같네요. 단단하게. 아우, 얘들 좀 보세요. 그냥 새싹이 이렇게 많이 나왔어. 얘는 쭉쭉 나오면은 나중에 한 번씩 잘라줘야 해요. 그래야지 단정하게 정원에 까꿍! 얘도 여기 한송이 지각생이구나. 야, 옆에 친구들은 다 피고 졌는데. 수국도 이렇게 잘랐는데 내년에는 꽃을 볼 수 있을까 없을까. 나 이 연꽃이요 몇 년 만에 피었어요. 이 접살풀꽃이죠. 여기도 있죠. 전에 아, 연꽃이요 정말 정말 처음으로 피었어요. 해마다 안 피었다고 잎만 보고 했는데 원래는 피워주었네요. 아이고 너무 예쁘죠. 아유, 다 예뻐 다 예뻐. 조심조심. 이거 어머, 너는 어쩜 여기 또 넓게 한 송이 피워줬니? 어아리 여기 다 피고 졌는데 얘가 또 한 송이 여기서 피고 있네. 장미 덩굴에 감고. 이거 아, 정말 사람들이 요즘에 다 너무 살기 힘들다고 그래요. 너무 어려운 소리만 많이 하거든요. 제 주위 분들도 요즘엔 너무 힘들어 힘들어 이렇게 해요. 그래서 저도 사실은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아유 이렇게 이쁜 정원 가지고 있고 이렇게 하는데 무슨 걱정이 있겠나 그러겠지만 저 안에서도 항상 제 자신을 다그치는 그런 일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이 풀 뽑고 정원에서 이렇게 놀면서 저를 치유한답니다. 얘 저 한 송이 한 송이 피는 거 좀 봐. 아휴, 얘는 이렇게 가위 들고 다니면서 잘라줘야 되는데 이렇게라도 잘라줘야 되겠다. 그래야 또 다른 가지에서 꽃이 나오거든요. 이렇게 deadheading 시켜줘야 돼. 얘가 스텔라 장미인가? 아주 장미 얘가 엄청 더디 올라가. 근데 키가 원래는 좀 많이 커졌어요. 제가 저번에 시팝나무 꽃대가 너무 커가지고 넘어졌다고 했잖아요. 얘 좀 보세요. 꽃을 가까이 보면 되게 예쁜 꽃이에요. 얘가. 이쁘죠? 아, 진짜 진짜 어떻게 보여줘야지 이쁘지? 아, 이렇게. 그리고 얘도 꽃이 피고 지면은 저기 순을 잘라주면은 꽃이 또 나와줘요. 계속. 그래서 끝없는 노동을 요해요. 아름다운 정원을 가지려면 부지런하지 않으면 정말 갈 수 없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희 남편하고 저는 정말 미친 수준이에요. 제가 생각해도요. 하라고 맨날 미쳤어 미쳤어 일 끝나면은 그 얘기예요. 오늘도 보세요. 이렇게 했으면 그만하고 집에서 쉬어야 되잖아요. 언출이 되게 많죠. 이거 정말 화려하고 이뻐요. 번식도 잘 되고 또 개불나무 열매도 엄청 예뻐. 이 개불나무도 새순에서 계속 꽃대가 이렇게 나온답니다. 그리고 또 열매도 맺어주고요. 또 그래서 이렇게 찍으면서 제가 또 여러분 덕분에 힘을 얻는답니다. 이것 보세요. <laughs> 여기도 한 송이 있어요. <laughs> 웃겨.
자, 시작점까지 왔네요. 이 우산나물 꽃도 엄청 오래 가요. 이렇게 쭉쭉 올라와 가지고 피워주거든요. 저게 이제 우산같이 생겼다고 해서 우산나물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. 리아트리스 얘네들이 다 꽃피면 또 예쁘긴 한데 휘어지면은 꼬불꼬불 이렇게 되기 때문에 조금 신경이 가요. <laughs> 이쁘죠? 별가못? 별가못 꼭 잘라주세요. 그래야지 꽃 계속 볼 수 있어요. 자, 오늘 해밀정원의 주인장 또 혼자 중얼중얼거리면서 별정원을 한 바퀴 돌았습니다. 했잖아. 아이고, 아이고, 아빠가 털 밀어줘. 아이고, 얘네들 매일 털 관리 해줘야 돼. 아이고, 해밀아, 너는 여기서 있어? 아이고, 아이고, 좋아서. 얘네들 좋으면 이렇게 해요. 해밀아, 공 엄마가 한번 던져줄까? 공? 응. 휙! 갖고 와. 으아! 으아! 크크크크크. 근데 신기하죠? 얘는 공놀이 하는 걸 좋아하는데 저 해찬이는 공놀이 하는 거 싫어해. 아이고, 아이고. 여러분, 오늘 하루도 수고한 하루. 저녁에 맛있는 거 드시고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십시오. 안녕.
안녕.
<laughs>